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오면 갑자기 무서운 생각들이 막 밀려옵니다. 타이어가 터지지 않을까? 아, 이거 운전하는 내내 불안하거든요. 그렇다고 다른 지역을 가고 있는데 모르는 정비소를 들어가자니 괜히 과잉 정비를 받지 않을까, 불필요한 거를 수리하라고 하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아무데나 들어가기도 조금 꺼려져요. 그래서 제가 운전자라면 누구나 갖고 있으면 좋을 만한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만 갖고 있어도 고속도로든 비포장 도로든 어디서든 즉각적으로 내가 타이어를 점검할 수 있으시니까 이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공기압 경고등이 왜 뜨는지를 아셔야 하는데요. 우리가 핸드폰 배터리가 잔량 표시를 해주잖아요. 타이어 공기압도 일정 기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아, 이제 공기압 주입을 하셔야 됩니다, 혹은 타이어를 점검하세요 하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간혹 손님들 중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 네 개 타이어가 공기압이 완전 동일하지 않아요. 근데 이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은 일정 이하로 떨어졌을 때 수리 혹은 점검을 하라고 알려주는 기계이기 때문에 완전 동일하진 않으셔도 되고, 삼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점검하라고 있는 기계입니다.
타이어 공기 주입을 보통 몇, 일 년에 몇 번 정도 하나요?
보통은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한 세 번 정도 하시고요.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이렇게 공기압을 체크하게 됩니다. 이 제품은 쿠팡에서 한 삼만 육천 원 정도면 구매 가능하고요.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유선 제품이에요. 제가 유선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이 무선을 트렁크에 넣어놓고 다니더라도 아, 충전이 안 돼 있으면 갖고 있어봤자 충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선 제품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어, 사용 방법은 제가 차 안에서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시동을 켜고 시가잭에 단자만 입력해주면 바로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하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 매우 간단한데 매뉴얼 같은 경우는 이제 단위를 설정해 주는 건데요. 단위는 맨 위에 피에스아이 기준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공기압을 얼만큼 넣을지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여름은 잘 모르겠으면 한 삼십육, 삼십팔 정도 범위 내에서 맞춰주면 운전하는 데는 문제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제 뒷면을 보면 공기압 주입을 할 수 있는 호스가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 연결잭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남자분들이라면 아마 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꾹 눌러준 다음 이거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공기압 상태가 나와요. 현재는 이십칠 점 오로 나와 있고, 저희는 삼십육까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 버튼만 누르면 공기압이 바로 컴프레셔가 돌아가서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대표님 소리가 지금 되게 큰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큰 거예요?
이게 뭐 지하주차장 이런 데서 하면 서로 말하는데 말이 좀 잘 안 들리고, 집에서는 청소기 돌릴 때 들리는 소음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 마무리 이제 삼십육까지 들어갔는데 자동으로 이제 꺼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주입이 완료됐다는 거고, 저희가 십 피에스아이 넣는데 한 오 분 별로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개 정도 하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아니면 네 바퀴를 모두 점검할 수 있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빠지더라도 다 완전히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금방 끝나네요, 예상외로.
네, 의외로 이게 제품이 좋아가지고 빨리 끝나고, 공기압 주입기를 볼 때 발열량이 얼마나인지를 봐야 돼요. 보통 무선 제품 같은 게 발열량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배터리도 있고 컴프레셔가 안에 있다 보니까, 근데 이 유선 제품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 발열량이 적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제가 무선 사용해 봤을 때 여기 만지면 굉장히 뜨거웠어요, 한겨울에도.
네.
근데 얘는 한 미지근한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저도 좀 사용하기가 편한가요?
어, 사실 이거는 뭐 여성분도 사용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보시다시피 버튼이 몇 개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전원만 연결하고 버튼만 눌러주면 사용 가능하니까 아무리 몰라도 제 영상 다시 보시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십니다.
네.
이제는 공기압 주입기랑 실제로 저희가 정비소에서 사용하는 공기압 주입기랑 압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삼십, 한 사 정도 차이가 나네요.
대표님, 여기 삼십사라고 나오는데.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용하는 것보다 얘가 좀 더 크게 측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넉넉하게 사 피에스아이 정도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정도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처음에 삼십육으로 맞췄으니까 일반 분들은 한 사십 정도 맞추고 좀 안전하게 측정을 해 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경고등이 뜨고 나서 공기압 게이지가 안 나오는 차량이 있고 그게 또 나오는 차량이 있는데, 안 나오는 차량이라면 제 생각에는 최대한 빨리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점검을 안 하게 되면 타이어 공기압이 빠진 바퀴는 옆면이 갈리게 되고 실제로 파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공기압이 삼십 이하로 떨어지고 거기서 한 이십 이하로 떨어지면 차라리 운행을 안 하고 제품이 없는 경우는 출동보험을 부르셔서 조치를 받고 운전을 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공기압 주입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두 가지로 보면 유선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바로 사용 가능하다, 그리고 무선보다는 발열량이 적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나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언제든지 내가 대처하고 싶다 하시면 댓글에도 남겨둘 테니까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 굉장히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지금 전국에 있는 정비사님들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지역에 신뢰 있는 정비사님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하고 지역에서 정비소를 가기 전에 아, 내가 믿을만한가를 입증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 혹시 우리 지역에도 좀 소개해 주세요 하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적극적으로 찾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